네, 안녕하세요. 물푸레다육입니다. 네, 오늘도 하늘이 흐리죠. 예, 날씨는 많이 풀렸는데 좀 하늘이 많이 흐리네요. 네, 요 실크베일이 너무너무 예쁘죠. 요, 예, 오늘 다, 오늘 새로 다 들어왔습니다. 파랑색 군생 너무 예뻐요. 예, 오늘은 어, 흙 배합에 대해서 좀 한번 음, 영상에 담아볼까 합니다. 네, 이제 초보님들도 처음에는 이제 음, 분갈이 하는 그런 흙 종류를 어떤 거를 써야 될지를 모르셔서 많이 망설이시는 분들도 계세요. 저도 처음에는 그랬으니까 어, 뭐 어렵지는 않고요. 흙 배합해서 쓰시는 분들 다 제각각입니다. 다, 다 틀려요. 네, 제가 배합하는 방법을 한번 올려볼 테니 어, 참고만 해 주세요. 예, 그렇게 쓰셔도 되고 이제 뭐 한두 가지 빠져도 상관은 없으니까 다육이 키우는 데는 아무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어, 제가 쓰는 그런 방법으로만 한번 올려드려 볼 테니까 참고해서 한번 보십시오. 네, 이 아이는 이제 어, 이 산야초는 제가 늘 판매했던 거잖아요. 이렇게 산야초 제가 이제 쓰는 방법입니다. 근데 흙 배합할 때 이렇게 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일 대일로 섞을 때도 있고 대충 눈으로 봐서 이렇게 섞어서 쓰니까 그거는 이제 어, 영양을 더 주고 싶으면 조금씩만 더 주시면 돼요. 이런 상토 같은 경우에는, 이런 산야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영양이 좀 많이 들어가 있는 아이들이라 요거 이렇게 산야초 제가 이렇게 섞어서 쓰고 있고요. 이 아이는 이제 상토잖아요. 상토에 이렇게 펄라이트가 다 이렇게 하얀 거는 이런 게 펄라이트입니다. 이제 상토에 펄라이트가 들어가 있으니까 굳이 뭐, 어, 펄라이트를 안 넣으셔도 상관은 없는데 그래도 넣으시는 게 좋아요. 그 물배수가 아무래도 펄라이트가 들어가면 물배수도 좀 더 잘 되고 하니까 어, 넣어서 쓰시면 되고요. 이렇게 산야초, 상토, 저는 이제 훈탄도 쓰고 있어요. 훈탄 이렇게 이게 이제 왕겨죠. 우리 시골에서 어, 말하듯이 이거 왕겨인데 여기서 이제 훈탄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요거는 이제 펄라이트, 예, 펄라이트 이렇게 펄라이트도 쓰, 쓰시면 되고, 이제 소림마사, 소림마사 이제 뭐 이렇게 그런 음, 화원이나 어디서 파시는 거 이렇게 마사 사다 쓰셔도 좋은데, 음, 화원 같은 데서 사다 쓰시는 마사도 웬만하면은 좀 한 번씩이라도 헹궈서 쓰시는 게 좋아요. 그 흙에 진흙이 묻어 있기 때문에 씻어서 말려서 쓰시는 게 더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소림 마사가 들어가고요. 네, 이 아이는 제가 이제 판매했던 경석입니다. 경석. 이렇게, 예, 경석도 들어가고요. 어, 요거는 이제 적옥토입니다. 적옥, 적옥토. 이렇게 적옥토 중립 사다가 이렇게 쓰시면 좋고요. 예, 요런 거 쓰시면 이제 영양이 들어가는, 흙에 영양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좋아요. 그리고 질석이 들어가고요. 질석은 많이 쓰시면 안 좋아요. 여름에는 어, 질석 많이 쓰시면은 화분 밑이 막혀서 별로 좋지 않으니까 음, 적당히 조금만 쓰세요. 예, 조금만 쓰시고요. 요거는 에스라이트, 어, 제가 판매했던 에스라이트가 들어가고요. 이런 음, 뭐 지렁이 분변토를 쓰셔도 좋은데 저는 굳이 뭐 이렇게 지렁이 분변토는 많이 쓰지 않습니다. 우박도 이제 화이트 그리니 같은 경우에는 우박을 좀 쓰는 음, 쓰고 있고요. 지렁이 분변토는 굳이 뭐, 어, 안 쓰셔도 상관없으시니까 그렇게 어, 어, 쓰시면 좋고요. 이렇게 흙 배합은 제가 쓰는 이제 흙 배합 이렇게 몇 가지 올려 드려 봤으니까 요것만 이제 참조하시면 좋고요. 요거는 이제 중립 마사는 맨 밑에 넣으시는 거 아시죠? 음, 그렇게 넣으시면 되고, 이제 소림 마사는 이제 다육이 음, 심고 나서 위에 얹으셔도 되고 중립 마사 얹으셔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물 같은 거 줄 때 튀어나가지 않는 거는 중립 마사가 저는 더 좋아요. 그래서 이거 쓰고 있고요. 이제 이런 목초액은 저는 이제 목초액도 같이 쓰고 있거든요. 이제 목초액은 이제 음, 흙 배합할 때 넣으시면 이제 균 같은 거, 벌레 같은 것도 많이 이렇게 음, 살균 작용도 하는 거니까 목초액도 넣어서 쓰시면 아주 좋습니다. 네, 제가 쓰는 흙 방법이니까 이렇게 해서 참고만 해서 음, 구독자님들도 참고만 해서 한번 써보세요. 예, 이렇게 쓰시면 음, 좋고요. 이제 상토하고 음, 이런 마사, 이제 가정에서 키우실 때는 이제 마사 비율을 조금 더 높여서 쓰시는 게 좋습니다. 저희 같은 이제 농장 같은 경우에는 음, 이제 햇빛, 햇빛도 잘 들고 어, 환풍이 아무래도 가정보다는 많이 좋잖아요. 그래서 뭐 뭐 일 대일 섞어도, 섞어도 상관은 없는데 가정에서는 마사 비율이 조금 더 높은 게 좋습니다. 물 배수 때문에. 예, 그렇게 쓰시면 음, 무난하게 다육이들 키우실 수 있으니까 그렇게, 그렇게 해서 한 번씩 써보세요. 네, 요렇게 제가 쓰는 방법이니까 참고만 한번 해서 음, 써보시면 좋습니다. 네, 흙배합은 여기까지 참고해서 한번 써보시라고 제가 어, 한번 올려드려 봤으니까, 예, 한번 요렇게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 예. 네, 그리고 이렇게 창 제가 키우는 거 한번 이렇게 보여드려 볼게요. 요, 요 아이는 레드네일 철화금이에요. 레드네일 철화금. 어, 요렇게 금기가, 금기가 요렇게 있죠. 이런 데도 있고요. 예, 요렇게 예쁜 아이가, 음, 레드네일 철화금 있고요. 요 아이는 슈퍼카이저. 너무 멋있는 아이입니다. 요 잎장을 한번 보세요. 너무너무 멋있죠. 예, 이제 이건, 이것도 자리 잡아서 단단하네요. 이제. 예, 요렇게 예쁜 아이 손톱도 한번 보세요. 와, 손톱이 진짜 환상입니다. 너무 예뻐요. 이렇게 예쁜 아이. 음, 요 아이는 화사입니다. 화사. 음, 화사. 물을 조금 더 많이 먹었는지 여기가 갈라졌네요. 며칠 전에 물 줬더니 이렇게 화사가 음, ip장에 조금씩 갈라졌습니다. 너무 예쁘죠? 요요요. 앞뒤로 색, 색감이 진짜 끝내주게 예쁩니다. 너무 예쁘게 물이 들었어요. 요 아이는 음, 시집갈 아이. 이제 요 아이 저 멀리로 이제 시집을 갈 거예요. 아이보리 너무 예쁜 아이입니다. 요 아이는 황홀한 연꽃 백금. 네. 처음에 올 때는 자구 없이 왔는데 이렇게 자구가 음, 달았어요. 앞에도 달고 뒤에도 이렇게 있고요. 네, 아주 예쁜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원종 에보니테라. 진짜 예뻐요. 이 아이도 이제 자리가 단단하게 잡아가지고, 예, 이제 정말 흔들리지도 않을 정도로, 예, 이 손톱 한번 보세요. 손톱, 손톱. 찔리게 생겼어요. 어, 너무 멋있죠?
금종류 같은 거 키우시는 분들도 뭐, 음, 나름 본인들이 키우시는, 음, 스타일이 있으니까 좋긴 하지만, 음, 저는 이렇게 멋있고 카리스마 있는 아이들 너무 좋아합니다. 이렇게 예쁜 아이들, 음, 아주 예뻐요. 이 아이도 블루드래곤 자구가 밑에서 빼쭌이 나오고 있습니다. 블루드래곤 아주 예쁘게 올라오고 있어요. 이 아이는 아스티, 요거 아스티 잇꽂이 해가지고 이렇게 많이 키웠습니다. 예, 아스티가 음, 잎장이 특이하니 너무 예뻐요. 이 아이도 진짜 몇 년 키운 것 같네요. 잇꽂이에서. 네. 네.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물푸레다육이었습니다.